부자가 되고 싶다고? 근데 너 이건 절대 몰랐을걸? 올해 하반기 시장 폭등 전에 이 얘기부터 집중해서 들어봐. 안녕, 경제 고양이 춘식이야. 최근 금리 인하 가능성을 높이는 사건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 올해 하반기 금리가 내려가면 주식 코인 시장에 돈이 쏟아지고 자산을 몇 배로 불릴 수 있는 역대급 부의 사이클이 올 거라는 분석이 많아. 그래서 지금부터 하반기까지 주식 코인을 모으는 사람들이 늘고 있지. 근데 여기서 주의할 게 있어. 바로 미국 국채 발행이야. 미국에는 티지에이라는 마이너스 통장이 있어. 미국 재무부가 관리하고 보통 칠에서 팔천억 달러 정도 잔고를 유지하려 해. 왜냐면 TGA 잔액이 영이 되면 미국이 파산하기 때문이지. 급여, 이자, 원금 상환 같은 의무 지출을 못하게 되거든. 지금 상황에서 TGA 잔고가 바닥나는 게 뻔하니까 트럼프는 십 년간 이 점 팔조 달러 적자를 추가시키는 감세안을 밀어붙이고 일조 달러 규모의 국채 발행을 준비하고 있어. 문제는 국채를 발행하면 시장에 있는 돈이 빨려 들어가서 단기 조정이 올 가능성이 크다는 거야. 올해 하반기 금리 인하라는 잭팟 이벤트를 노리고 주식 코인을 사두는 건 좋은 전략이야. 하지만 구월쯤 국채 발행으로 인한 조정이 올 수도 있다는 걸 꼭 염두에 둬야 내 자산을 지킬 수 있어. 기회도 기회를 볼 줄 아는 사람이 잡는 거야. 놓치고 나서 후회하지 마. 돈은 벌고 싶은데 경제가 어렵다고. 그럼 팔로우해. 내가 실시간 경제 소식 모두 정리해줄게.